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이제 마지막 시간입니다. 임상병리학 시간의 마지막 시간이 혈액검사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혈액검사에서는 문제가 나올 게 너무 많아요. 물론 이제 제한돼서 문제가 나오긴 하겠지만 나올 문제가 상당히 많아서 좀 중심 깊게 다룰 것도 많고, 특히 직접 일하실 때는 그 튜브의 색깔이라든지 어떤 튜브가 어떤 검사에 사용돼야 되는지 이런 것들 기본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 물질이 많기 때문에 조금 집중해서 들으실 필요가 있습니다. 혈액을 채취할 때는 세 가지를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데요. 제일 첫 번째가 경정맥, 두 번째가 요골 쪽 피부정맥, 세 번째가 외측 복재정맥이 있을 수 있습니다. 강아지의 경우에는 외측이 더 많이 사용이 되지만 고양이의 경우에는 내측 복재정맥이 더 많이 사용됩니다. 경정맥 채취할 때는 조금 이제 혈액의 양이 많이 필요할 때 혹은 아이가 라인을 장착하지 않는 아이일 경우에 많이 좀 사용을 하고요. 요골 쪽 피부정맥의 경우에는 소량만 채취를 해야 되거나 혹은 이제 뭐 입원할 가능성이 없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도 많이 사용하고요. 외측 복재정맥도 비슷한 끝부분에 말단에서 채취를 하는 거기 때문에 경정맥을 가장 많이 사용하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피를 뽑을 때는 일단 채혈 부위에 맞도록 보정을 해야 되는데 어느 부위에서 채혈을 할 건지 먼저 수의사 선생님한테 물어보고요. 경정맥에서 채취를 한다고 하면 양손을 뻗고 목을 이렇게 들어서 여기를 노출시킬 수 있게 여기를 눌러서 채혈을 해야 되거든요. 한 손으로는 여기를 누르고 노장이라고 하죠. 여기를 탁 하면 그 토니켓을 한 것처럼 여기가 이렇게 뿔뚝하고 튀어 올라와요. 그래서 채취를 하고요. 두 번째 방법은 이제 요골 쪽 피부정맥이나 이런 데서 할 때는 토니켓을 이용해서 여기를 꽉 짜매주죠. 아까 우리 얘기했죠. 여기 손을 이렇게 딱 쥐어보면 노장이 잘 된다고. 그래서 그거처럼 이제 해가지고 탄탄한 혈관을 확인한 다음에 채혈 부위에서 채혈을 실시합니다. 물론 하기 전에 알코올로 소독을 해야 되겠죠. 피부에는 세균이 많으니까 여기를 뚫고 지나갈 거잖아요. 그래서 채혈 실시하고 혈액을 검체 용기에 채혈량에 맞게 옮긴다. 검체 용기는 다양할 수 있습니다. 뒤에 나올 거예요. 그다음 혈액을 옮길 때는 용혈을 방지하기 위해서 용기의 벽을 따라 서서히 주입하고요. 그